잘 들으세요. 돈을 왜 풀어주냐 묻는 사람은 사형감이야. 돈을 착 빚을 다 봐주고 돈을 탁 풀면 시장이 활기 돋게 살아나. 그러니까 이 백령을 조소하고 있다가, 에? 나중에 내가 돌풍은 동남풍을 맞아가 대통령이 돼버린다고 할 때 도망갈 곳이 있을까? 없어요. 그들은 단 한 명도 도망갈 수가 없어. 세계 어디에 가 있어도 잡아와. 알겠죠? 내가 상당히 부드러운데 신인은 엄청 무서운 카리스마가 있다는 걸 알아요. 알겠죠? 저 아메리카, 아메리카 반도를 하루아침에 물속에 넣을 수 있어요. 넣어버릴 수도 있다니까? 어. 자, 그러니까 진리가 내가 이야기한 대로 이것은 섭리하고 연관이 있어요, 없어요? 이게, 이게 진리가 사필귀정이다. 사필 모든 것은 바르게 돌아간다. 억울한 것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리의 개념은 사필귀정이야. 이걸 국어사전에서 보면 시간, 역사와 시대 흐름에 따라 변화하지 않는 보편타당성한 만물의 이치와 역사의 시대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보편타당성한 만물의 이치. 상투 꽂을 때는 상투가 있어야 정상. 상투를 단발령 내린 고종황제 이후에는 상투가 없어야 정상. 맞죠? 네. 진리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네. 옛날에는 고무신 신고 다니면 진리야. 지금 고무신 신고 다니는 사람은 한 번 더 쳐다봐요. 그래 안 그래? 어, 그 사람이 발바닥 지압 때문에 고무신 신고 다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그런데 고무신 신고 다니는 사람 보면 약간 이상해 보이죠? 진리가 아니기 때문이야. 알겠죠? 그리고 또 진리는 나라마다 달라요. 지역마다 달라. 그죠? 어, 어, 일본 사람의 진리는 독도가 자기들 땅이야. 우리의 진리는 독도는 우리 땅이야. 그러죠? 그러니까 북한은 남한이 자기들 영토야. 남한은 북한이 우리 영토야. 우리는 조선 연변이, 연변이 우리나라 영토야. 요령성, 흑룡성, 길림감성, 동부삼성이 우리 조선의 영토야. 맞아, 맞아. 저 러시아 하바롭스크 연해주가 우리 영토야. 맞죠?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자기들 거야. 러시아 사람들은 자기들 거야. 이게 엇갈려 있죠? 완전히 진리가 역사 시대 흐름에 따라 변하는 거야.
조선시대 때는 우리 거고, 뭐 신라시대 때는, 뭐 고려시대 때는 우리 건지 몰라도 역사가 지나면은 바뀌어 안 바뀌어? 국경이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니까 그 국경 싸움 하는 거는 헛짓, 헛짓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긴장해서 깨어나라. 땅 따먹기 하던 시절 다 버려라. 세계 통일로 나가자. 무국경. 어? 아, 땅 뺏으면 뭐 할 거야? 그 사람들이 살아야지. 그렇잖아요? 아, 우리가 러시아 땅을 다 뺏었다면 우리가 가서 다 살 수 있나? 러시아 사람이 살아야 돼. 아무 쓰잘데없는 이야기야. 알겠죠? 어, 그러니까 긴장해서 우리가 깨어나야지. 맞죠? 어, 그래서 에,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런 사필귀정이다. 권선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해라. 인과응보다. 전화위복이다. 이렇게 되는데 진리를 지키는 자는 재앙이 복으로 바뀐다. 이걸 맞죠? 예, 그런데 그런데 이 백룡이 진흙밭에 있는 건 진리일까 진리가 아닐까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백룡이 진흙밭에 있는 거는 진흙에는 미꾸라지가 있어야 진리야. <laughs> 맞죠? 진흙에 백룡이 가서 드러누워 있는 것도 참 힘들어. <laughs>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진리로 보면 되나 안 되나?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조소를 받는 거야. 누가 봐도 지가 뭔데 세계통일이야. 지가 뭔데 신인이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이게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진리의 잣대로 본단 말이야. 맞아 맞아. 지가 여당 야당도 아닌데 지가 어떻게 지가 대통령이 돼? 뭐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것이 여러분들은 시대의 조류를 몰라서 이러는 거야. 진리대로 하면 박근혜가 대통령 하고 있겠죠? 근데 이상하게 나왔죠? 허경영의 등장 때문이야. 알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은 얼마나 어리석냐? 박근혜가 지금 저 감옥에 가 있지 않으면 유튜브, 허경영 유튜브 보는 사람이 지금 십분의 일도 안 돼. 왜 갔는지 알겠어요? 하늘은 기묘한 일을 꾸미고 있는 거야. 기묘한 일을. 아니, 언론을 장악한 자들의 테레비가 맨날 자기들한테 유리한 것만 나오다 보니까 이거 뭐 박근혜를 제대로 알리는 어떤 뉴스는 없나. 그래가 핸드폰으로 들어간 거야. 생전 유튜브도 모르던 사람들이. 맞아 안 맞아. 격동기가 옴으로써 유튜브를 보게 된 거예요. 마치 전쟁 날기 전에는 전쟁 나기 전에 평화 시절에는 라디오도 안 듣던 사람들이 전쟁 나니까 텔레비는 발로 차버리고 라디오 들고 도망가는 거야. 가서 숲속에 숨어가지고 야, 미군이 어디쯤 갔냐? 아, 아군은 어디로 갔냐? 이십오 사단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 아, 그래 안 그래요? 아, 지금 북한군이 지금 막 대전을 통과해가지고 지금 말이야 김천을 향해서 가고 있어? 이거 라디오를 듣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생전에 안 듣던 사람들이 <laughs> 라디오가 필요한 거지. 그와 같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난세가 되니까 라디오가 필요하듯이 난세가 박근혜가 들어가고 난세를 왜 오겠느냐? 허경영의 등장을 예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야, 저게 허경영이가 이제 박근혜 재편하고 난세가 되고 국회가 막 난리가 나죠. 이렇게 되면서 불경기가 와서 지방은 팔십 퍼센트 가게가 문 닫고 우리나라 기업은 사십 퍼센트가 문을 닫아버려, 공장은. 그리고 남은 육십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가 공장을 내놨는데 안 팔려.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적자야. 이렇게 유지하고 있고 진짜 돈 버는 놈들은 월남으로 미얀마로 중국으로 다 도망갔어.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종업원 월급 주기도 바빠가지고 언제 문을 닫을까 이러고 있죠. 그럼 이거 내가 빨리 양적 완화 안 하면 우리나라 경제 살까? 잘 들으세요. 돈을 왜 풀어주냐 묻는 사람은 사형감이야. 돈을 착 빚을 다 봐주고 돈을 탁 풀면 시장이 활기 돋게 살아나. 그때는 가게만 열면 무슨 가게든 돈 벌어 그냥. 맞아 맞아. 배당금도 나와. 아들도 배당금 나와. 며느리도 배당금 나와. 둘째 아들도 배당금 나와. 셋째 아들도 배당금 나와. 어머니 아버지 나와. 이거 배당금만 모아도 장사해서 돈 나와 배당금 나와 이거만 모아도 몇 달만 가면 중산층이야. 내 말 이해가죠? 이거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인데 이 제도를 못 바꿨어. 도둑놈들 속으로 돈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연말 십이월 되니까 지방 가보니까 막 땅을 파가지고 뭘 아스팔트를 바꾼다, 뭘 보도블록을 바꾼다, 예산 남은 거 써제끼느라. 그냥 뭐 공무원들은 판공비를 빨리 써야 된다고 난리 굿이야. 아, 나 오늘 회식 안 가려고 하는데요. 야 임마, 너 오늘 회식 안 하면 너 알아서 해. 판공비 남겨놨다고 다음에 예산 깎일 일이냐? 빨리 쓰자. 이러고 있어. 되겠어요? 나는 앞으로 국가가 쓰는 판공비도 확 줄일 거예요. 알겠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